안녕하세요. 술 취한 코더들 DrunkenCoder 팀 발표를 맡게 된 황현수입니다. 요즘 취미로 혼자 술을 즐기는 혼술족이나 집에서 술을 즐기는 홈술족이 많이 늘었습니다. 소주나 맥주를 즐기던 과거와는 다르게 와인이나 전통주, 칵테일같이 다양한 종류의 주종을 즐긴다고 하는데요. 한 기사에 따르면 칵테일 관련 주종 판매율이 전년 대비 2배 이상 증가했다고도 합니다. 이미 칵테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부터 어떤 칵테일을 마셔야 할지 모르는 초보까지 이 모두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정통 칵테일 레시피부터 편의점에서 만날 수 있는 색다른 칵테일 레시피, 다양한 레시피가 있는 칵테일 레시피 공유 사이트 쓰까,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서비스 소개입니다. 저희 서비스를 화면에 보이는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해 봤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공유입니다. 칵테일의 세계는 넓고 다양합니다. 유명한 보드카 회사인 앱솔루트의 사이트만 들어가 봐도 무려 3,500여 개의 칵테일 레시피가 있습니다. 칵테일을 즐겨 마시는 사람은 술의 종류와 자신에게 어울리는 술에 대해 잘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칵테일이 맛있는지, 만드는 게 쉬운지 어려운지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쓰까에서는 유저들의 경험이 공유됩니다. 칵테일을 즐기는 사람들은 다른 유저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공유할 수 있고, 칵테일을 즐기고 싶은 사람들은 공유된 레시피를 통해 칵테일에 대해 알아갈 수 있습니다. 만들기 까다로운 정통 레시피부터 메로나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나 5,000원으로 즐길 수 있는 저렴한 레시피까지 다양한 경험을 쓰까에서 함께 나눠보세요. 두 번째 키워드는 접근성입니다. 쓰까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국내 사이트이면서 누구나 레시피를 올릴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칵테일이 외국만큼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칵테일 사이트는 대부분 외국 사이트이며 레시피 역시 영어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다른 사이트들 중 나만의 레시피를 선보일 수 있는 사이트는 더더욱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한 언어로 직접 레시피를 올릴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썸네일입니다. 쓰까에서는 레시피를 작성할 때 사진 대신 썸네일을 사용합니다. 색상을 다양하게 배치하고 여러 소품을 사용해서 매력적으로 썸네일을 꾸밀 수 있는데요. 나만의 썸네일을 만드는 과정은 사진을 찍는 것과는 다르게 아기자기한 매력과 소소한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하는 번거로운 과정 없이 간편하면서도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팀이 사용한 stack입니다. Frontend에서는 React, React Hook, Redux, Styled Component, Axios를 사용했고, backend에서는 Node.js, Express, MySQL, Sequelize, JWT를 사용했으며, 배포에서는 AWS의 여러 서비스인 S3, EC2, Route 53, CloudFront, RDS 등을 활용했습니다.
네, 다음은 스카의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landing page에서 시작해서 로그인이나 회원가입이 가능하며 메인 페이지에서 게시물을 조회하거나 작성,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팀의 시연 영상을 보겠습니다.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레시피를 볼 수 있으며 상위에 있는 버튼을 통해 인기 있는 태그나 인기 있는 재료별로 레시피를 모아볼 수 있습니다. 목록에 관심 있는 태그나 재료가 없을 경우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레시피를 찾아볼 수도 있는데요. 썸네일을 누르면 해당 칵테일의 재료와 제조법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레시피 작성자의 또 다른 레시피가 보고 싶다면 오른쪽 위에 작성자 닉네임을 눌러보세요. 작성자가 쓴 레시피 전부를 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레시피를 발견했다면 하트를 눌러보세요. 로그인 상태가 아니라면 아쉽지만 하트 버튼을 누를 수 없습니다. 회원가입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거나 간편한 카카오 로그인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가 알고 있는 레시피를 한번 써볼까요? 제목과 태그, 재료와 제조법을 입력한 뒤 오른쪽에 있는 썸네일 제작을 통해 나만의 멋진 썸네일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하트도 눌러보고 글도 써봤다면 my page에서 내 레시피와 관심 레시피를 확인해 보세요. 이 리스트들은 나만의 레시피 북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휴대폰에서나 태블릿에서도 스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드렁큰 코더의 열정을 다해 만든 최고의 반응형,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물론 아이폰 사파리에서도 말이에요. 저희 시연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팀원 소개입니다. Frontend를 맡아주신 노태경님, 이욱재님입니다. 태경님은 게시물 CRUD 그리고 썸네일 구현에 힘써주셨습니다. 욱재님의 경우 user CRUD 그리고 header와 footer CSS 구현, landing slider 부분을 맡아주셨습니다. 다음은 backend를 맡아주신 김은성님 그리고 저입니다. 은성님은 게시물 CRUD 서버 측을 맡아주셨고 배포 자동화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저는 user CRUD 부분과 토큰 함수 설정 부분을 맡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FAQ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로그인 상태 기능에 대해서 어떻게 구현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 쿠키에 수명을 주는 것으로 로그인 상태 유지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에서 로그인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사용한 것은 토큰이었고, 토큰을 JWT로 만들어서 클라이언트에 전달했습니다. 처음에는 로그인 유지 버튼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고 로그인을 유지해야 한다고만 생각해서 토큰에 수명을 할당했는데, 로그아웃을 하지 않을 경우 로그인 상태가 계속 유지되었고, 팀원이 로그인 유지 버튼에 대해서 건의를 해서 로그인 유지 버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쿠키에 수명을 주지 않아 세션 유지 동안 로그인이 유지되도록 했고, 버튼을 눌렀다면 쿠키에 수명을 줘서 다음날에 접속하더라도 로그인이 유지되도록 했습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은성님께 질문하겠습니다. 네, DB를 디자인할 때 DB 테이블이 두 개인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테이블을 두 개로 압축하게 되면서 생산성이 향상되고 보다 최적화된 방식으로 서버를 운영할 수 있었는데요. query문을 작성할 때는 각각의 테이블만 신경 쓰면 되고 전달받은 배열 데이터는 JSON stringify를 활용해 그대로 저장해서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코드를 작성하고 또 파악하는 데 드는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개의 테이블로 구성했더라면 전달받은 데이터를 저장할 때나 조회할 때 검색해야 하는 자료의 양이 많이 늘어났을 텐데요. 필요한 데이터가 두 개의 테이블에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DB를 조회하는 데 들어가는 자원의 양도 상대적으로 낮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차원에서는 두드러지게 체감할 만큼의 차이는 아니겠지만 다뤄야 하는 데이터의 양이 점차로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 편이 보다 최적화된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태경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CSS 작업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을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가장 힘들었던 점은 크로스 브라우징입니다. 설정한 CSS 속성들이 배포 확인 과정에서 아이폰과 맥 사파리 브라우저에서 잘못 구현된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원인은 주로 WebKit과 관련된 이슈들이었고 과거부터 쭉 있어왔던 이슈들이었기에 해결책 또한 구글링으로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제가 안드로이드와 우분투 사용 유저라는 점이었습니다. 수정사항을 배포해보지 않으면 확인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구글링을 한참 해보다가 찾은 해결책으로는 가상 머신을 통해 iOS나 사파리 브라우저로 테스트해볼 수 있었습니다. 단 자유롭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과금이 필요했고 과금한다 해도 외국 사이트들이 주를 이뤘기에 속도 면에서 좋은 사용자 경험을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사파리 브라우저가 기존의 타 브라우저들과 다르게 구현되는 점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욱재님에게 질문 드릴 내용인데요. 마지막으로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끼신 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스카 final 프로젝트에서 frontend 개발을 담당한 이욱재입니다. 제가 지금 이 순간에 드는 기분은 와, 드디어 결승선 앞에 서 있네 라는 뿌듯함과 감격스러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몇 개월간 코드의 코자도 모르던 사람이 하나의 웹페이지를 만들기까지의 여정을 다 말씀드리기는 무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코스를 들을 때 그 순간순간 열심히 과정을 익히려고 노력을 했지만 과연 이 요소들이 어떻게 웹페이지를 구성하게 되는지 감이 오질 않았었습니다. 그러나 파이널 프로젝트를 4주간 진행하면서 그 요소 요소들이 하나로 합쳐지고 작품으로 완성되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은 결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님을 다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작품은 팀원 모두가 요소 하나하나를 한 땀 한 땀 맞추고 검증하고 또 문제점을 논의하면서 만들어낸 결과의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협업, 그것이야말로 저희가 이 파이널 프로젝트에서 배우고 얻을 수 있었던 가장 큰 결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저희 DrunkenCoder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